안녕하세요, 감놀자입니다. 오늘은 파워뱅크인데 220A짜리예요. 시청자분이 좀 확인해 달라 해가지고 제가 물건을 받아가지고 확인했는데 관부가세 포함 안 한 금액으로 80만원 약간이 안 되더라고. 관부가세 포함하면 약간 더 되겠죠. 그리고 이 제품은 전에 한번 이쪽에서 제가 소개해드렸던 낭만열차 분이 판매하는 제품이에요. 네이버에서 만족에 방제 테스트할 때 검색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 건데, 그분이 지금 판매하고 있는 제품인데, 전에는 그거 그 홈페이지에 판매 페이지에 보면 없는 게 이 제품에 들어와 있어요. 뭐냐, 요쪽에 보면 여기 시가잭 USB 단자하고 충전 단자 두 개, 충전 단자 두 개하고 위에 판매 페이지는 없는데 여기에 새로 장착된 게 밸런스 단자더라고요. 그리고 제품에 이런 이제 밸런스 단자 여기 꽂고 우리가 밸런스 잭 같은 거 여기 터미널 해가지고 여기 연결해가 사용할 수 있는 것까지 같이 기본 구성을 주더라고요. 근데 그 판매 페이지에 보면 밸런스가 자기들이 굳이 필요하냐 그 내용 해가지고 딱 내용이 적혀 있는데, 결국은 이 밸런스 단자는 업그레이드 하셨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바뀌어가지고 상당히 기분이 좋아요. 왜냐하면 밸런스가 중요하다고 추천하는 사람 중에 하나가 저거, 어찌 보면 지금 파워뱅크 중국산이나 국산이나 밸런스 단자가 기본적으로 점점 다 장착해가 나오게 된 이유 중에 뭐 자칭 1등 공신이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 제품도 이제 밸런스 단자 첨부가 돼가 나오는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만족하고, 제품은 전에 한번 소개해드렸기 때문에 크게 뭐 달라진 게 없어요. 단자, 밸런스 단자만 추가적으로 됐다는 거. 이 제품은 12V 220Ah 짜리 제품이에요. 제품 사이즈는 길이 방향으로 46cm 정도 보면 돼요. 이 단자까지 46cm 정도 보면 되고, 폭은 225 정도 보시면 되고, 높이는 손잡이까지 감안해 가지고 180 정도 됩니다. 뭐 제품 사이즈는 크게 뭐 바뀌는 거 없었으니까 중량은 한번 재볼게요. 대충 보셨으면 알랑가 모르는데 한 21kg 정도 나옵니다. 21kg, 22kg 두 개 동시에 걸 수 없어 가지고 제가 화면을 보고 설명을 드렸던 거예요. 21kg 정도 나오고요. 중량은 21kg가 나옵니다. 제가 화면에서 드는 걸 잠시 보여드리고 다시 두 번을 들어봤는데 두 번 다 21.08 정도 나왔기 때문에 21kg 됩니다. 본체 무게만.
그리고 이 제품은 오프닝 멘트가 나중에 촬영하는 거 해가지고 제가 먼저 만충을 해가지고 방전 테스트하고 다시 충전한 상태예요. 그러니까 1회 사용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밸런스 충전을 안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밸런스 충전하고 난 다음에 한참 시간이 지나가지고 충분히 안정화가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밸런스 상태인데 약간 좀 차이가 나죠. 안정화가 충분히 시켰는데 여기 판매자 또 분명히 새 제품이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근데 이런 제품이 새 제품이라고 밸런스 안 틀어진다, 중고 제품이라고 밸런스 틀어진다 아니에요. 이 밸런스 틀어지는 거는 약간 특징이 약간 있어요. 이거 방전을 딱 시켜보면 뭐 그진 다 이게 안정화 되는데 시간 좀 더 걸리겠지만 지금 또 처음보다는 안정화가 지금 계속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밸런스가 처음 새 배터리에도 이렇게 틀려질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뭐 업체들은 절대 안 터진다는데 절대 안 터지는 건 없습니다. 터집니다. 제가 왜 이 이야기를 하냐면 업체들이 자기들은 새 제품이니까 밸런스가 안 터진다, 밸런스 터지는 거 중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건 업체 말입니다. 제가 진짜 새 제품을 한 번도 안 쓴 거 가지고 막 그냥 충전하고 방전만 시키는 거 가지고 몇 번 사용해 보면 각 셀이 우리가 여기 새 제품이라도 같은 노트, 같은 날, 같은 라인에서 생산한 제품은 아닌 이상은 우리가 그까이는 알 수가 없잖아요. 그게 아닌 이상은 내부에 셀 저항값이 있어요. 그게 약간씩 틀어지든가 안 그러면 충전할 때 1번하고 4번이 가장 로드가 많이 걸려요. 방전할 때도. 그래서 약간 미미하게 틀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생각보다. 새 배터리에도. 가장 좋은 거는 본인이 진짜 자신 있으면 같은 날, 같은 노트, 같은 라인에 생산한 배터리 가지고 조합하는 게 가장 좋아요. 그렇지만 우리는 그런 걸 구할 수도 없고 업체도 가까이는 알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씩 셀 틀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새 배터리인데 왜 셀 밸런스가 틀어집니까 하거든요. 그러면 그것만 보고 중고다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 많고, 업체도 제가 미팅을 해가지고 저한테 많이 찾아오시는 분들 보면 자기들 새 배터리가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샘플 가져와요. 그러니까 한 4-5번 방전 테스트, 충전 테스트 해보면요, 제법 밸런스 틀어지는 경우 되게 많습니다. 이 부분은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밸런스가 중요하다, 밸런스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 부분 여기까지만 설명할게요. 자, 이 제품 방전 테스트 한번 보고 오실게요. 자, 낭만열차에서 판매하는 12V 220A 파워뱅크, 이번에 개선된 제품, 요게 이제 한번 스타트 해볼게요. 지금 13.94입니다. 저는 항상 똑같이 10A 12V 커스합니다. 못생긴 얼굴은 다운할게요.
낭만열차 파워뱅크 구매하는 방법은요, 네이버에서 낭만열차 파워뱅크하고 검색하시면 이렇게 뜹니다. 그럼 여기 12V 200A, 220A가 있습니다. 클릭해가 들어가면 가격은 74만 5천원이고요. 관부가세 옵션을 적용하면 되고요. 예. 그 다음 여기 고객이 관부가세 납품해야 된다는 게 있고, 용량을 클릭하게 되면 200A짜리 있고 220짜리 있는데 227은 54,000원이 추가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80만원 정도 되고, 관부가세가 이제 어느 정도 붙기 때문에 그거는 개인마다 금액이 틀리기 때문에 제가 그까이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상품 페이지에 보면 밸런스 단자가 있다는 설명이 없어요. 그 왜 밸런스 단자는 필요한가 해가지고 뭐 거기에 설명이 돼 있는데, 여기는 일단 밸런스 단자가 굳이 필요 없다고 해놨는데 일단 제품은 밸런스 단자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구매 대행입니다. 낭만열차 220 인산철 파워뱅크 방전 테스트가 끝났습니다. 생각보다 용량이 조금 안 나왔는데 200.6A가 나왔는데, 저는 12V 컷이니까 그럴 수도 있고 실제 방전 다 해보면 더 많이 나오겠죠. 이 부분이 약간 아쉽지만 그래도 많이 개선돼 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이제 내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방전 테스트 보고 오셨죠? 12V 컷 기준으로 200A 정도가 나왔습니다. 실제 뭐 방전하는 데까지 업체에서 이야기하는 데까지 더 나오겠죠. 저 기준보다는. 이제 한번 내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내부 오픈했는데 배터리가 측면에 누워있는 상태해 가지고 셀 자체가 확인이 안 돼요. 지금 여기 다 뜯어야지 확인이 가능한 수준이고, 일단 홈페이지에서 보면 EV 셀 사용했다고 돼 있고요. BMS는 저도 한 100짜리 정도 봤는데 100짜리 두 개 써가지고 병렬로 연결해가지고 200A까지 제어 가능하고, 홈페이지 상에 뭐 피크 300A까지 가능하다고 돼 있는데, 개인적으로 여기에 전선이 사용했는데 전선이 좀 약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좀 있습니다. 이거 메인 전선이 좀 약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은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리고 전선도 보면 요쪽에 안쪽에 이런 식으로 좀 케이블 타이 가지고 좀 예쁘게 정리를 좀 해줬으면 더 좋았지 않겠나 생각되고, 약간 이제 여기 보충제 가지고 보충은 돼 있지만 여기 보시면 근데 단자 있죠. 단자와 그 밑에 보충제는 있긴 있어요. 그래서 여기로 섭둘이 밀리진 않겠지만 여기 절연재 한 장만 있거든요. 절연재 이게 뭐 이렇게 여기 찌그러지고 가가지고 이 이쪽에 절연재가 키스가 나면 이 측면 때 이런 부분 단자가 바로 이게 지켜가지고 합선될 수 있는 부분이 약간 걱정되는 부분이 있기는 있어요. 이 측면을 눕혀 놨다 보니까 그 경우 여기다가 좀 고무판에 좀 더 넣어가지고 보충제 더 잡아줘 가지고 이게 안 부딪힐 수 있도록 좀 해줬으면 더 좋은 제품이 되지 않았겠나 한 생각이 있습니다. 뭐 내부는 크게 뭐 이야기할 게 별로 없죠. 맨날 제가 이야기하는 거와 비슷한 내용인데, 이런 단자들 절연 안 돼 있는 거, 그리고 여기 단자 개인적으로 조금 걱정이 되는 부분이 측면에 데미지 입었을 때 그런 부분. 홈페이지 상에서는 이 셀이 세야지 있는 것처럼 돼 있는데 실제 제품은 좀 누워 있네요. 개인적으로 내부 부분 그렇게 만족스럽지는 않아요. 조금만 신경 쓰면 이런데 절연을 좀 해가지고 요 측면판 단자 있는 데 조금 더 절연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상당히 많이 들고 있고요. 그 이런 단자 쪽에 좀 보강을 잡아주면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을 듭니다. 낭만열차 파워뱅크 인산철 200짜리, 그것도 가격적인 데는 되게 메리트가 있는 제품이니까 이번 영상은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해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